5.18 시절의 경험을 다시 한번 겪는 거 아닌가 하는 두려움 때문에 온 국민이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분노하고 국회를 회수하기 위해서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국회의원들이 밤늦은 시간에 국회를 지키면서 결과적으로 윤석열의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선거라고 하면 우리 서민들의 가슴에 깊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살기 힘드십니까? 서민 경제의 폭락, 지역 경제의 마비, 소상공인들의 아픔을 국회에서 대변하고 그것을 바꿔나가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많은 대다수의 국회의원들 협박하고 굴복하고 체포해서 총칼로 국민들을 짓밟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하는 국민의힘 윤석열 정권은 이제 다시는 우리나라에서 그 모습을 봐서는 안 됩니다. 내란 수괴의 잔당이 진을 치고 있고 내란 수괴 계엄을 선포하면서까지 국민을 억압하려고 했던 국민의힘은 절대로 대통령 후보를 내서는 안 됐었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을 모르고 이제 새로운 아바타를 내세워서 가짜 대통령을 다시 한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우리 국민이 그렇게 어리숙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21세기에 군인들의 총칼로 국민들을 짓밟고 그를 유린하고 자기 뜻대로 나라를 마음대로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국민의힘 내란 세력은 이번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반드시 단죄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읍민 여러분, 우리 나주는 그동안 여러 국회의원들이 거쳐갔습니다. 그러나 삼선 국회의원을 하면서 그것도 국회 행정위원회 위원장의 자리를 우리 나주 시민은 신정훈을 통해 만들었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너무나 살고 너무나 살기 힘들고 서민의 한숨이 온 세상을 뒤엎을 정도로 힘든 이 시국에 우리에게는 우리가 만든 신정훈이라는 열쇠가 있습니다. 이번 그 열쇠를 통해서 튼튼한 이재명의 자물쇠를 채우고